자, 이게 여러분 보험 상품 중에 최초로 사망보험금 일억은 무조건 주고 납입한 보험료 원금도 무조건 주는 원금까지 돌려주는 종신보험이에요. 자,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오 년 납 종신보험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오 년 납 종신보험 정말 메리트가 있죠. 완납의 가능성도 있고 추가 납입을 통해서 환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데 계속 이자만 늘어나니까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거고, 자, 오늘 방송에서 짧게 말씀드리면 연령대별 보험료입니다. 납입이 십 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보장을 우선시하는 거예요. 사망보험금은 무조건 일억, 내가 총 납입한 보험료도 무조건 같이 나가요, 사망하시게 되면. 근데 환급률 자체가 추가 납입을 할 수 없습니다. 추가 납입 기능이 아예 없어요. 십 년 완납 시 추가 납입 안 했는데 십칠만 원, 이십만 원, 이십오만 원 이렇게 보험료를 낸 겁니다. 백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십 년을 납입할 수 있는 분들 중에 사망의 보장이 필요하고 이거를 납입한 보험료까지 다 받는 거예요. 이렇게 환급률을 고려해서 보면은 괜찮죠. 자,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. 첫째는 납입한 원금과 납입한 보험료와 사망보험금을 모두 지급한다. 둘째는 추가 납입이 없는데도요, 십 년인데도 납입이 환급률이 가장 좋다. 지금 이게 확정 환급률입니다. 백십오 퍼센트에서 백십육 퍼센트 확정 환급률입니다. 여러분들이 변액보험이나 아니면 기타 씨아이보험이나 지아이보험이나 이런 거 뭐 유니버설 기능 있는 보험들 뭐 많죠. 환급률이 십 년 납입에 이 정도 나오지 않아요. 만약에 이십만 원씩 보험료를 내면은 납입한 보험료 이천사백만 원, 사망보험금 일억 원, 그러면 일억 이천사백만 원인 거죠. 나이가 조금 더 올라가면 자, 사십 세, 자, 납입한 보험료가 삼십만 원씩 십 년, 그러면 대략 한 삼천칠백만 원 될까요? 그러면 일억 삼천육백구십육만 원. 둘 다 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, 환급률이 계속 늘어나요. 이 점 오 퍼센트 복리로 늘어나니까. 물론 뭐 십오 세, 이십 세, 삼십 세는 종신보험이 일 번은 아니지만 금액을 좀 예시를 해드리려고 연령대별로 지금 쭉 뽑아드린 거예요. 자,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들 지금 오십구 세에 조금 환급률이 떨어지지만 원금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오십구 세 가입을 해서 육십구 세 십 년 동안 오천칠백만 원, 그러면 일억 오천칠백만 원은 확정적으로 사망보험금을 대비하고 뭐 십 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네, 생각해보니까 너무 건강하네, 그러면 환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죠. 그러면 해약을 해도 별로 그렇게 마이너스 된 건 없죠. 목돈을 만든 거죠. 물론 여유가 되면 그냥 놔두시면 돼요. 왜냐면 쭉쭉 해약환급금은 계속 커지니까 일억 기준으로 뽑아놓은 겁니다. 십 년 납. 물론 납입을 십오 년으로 가거나 이십 년으로 가거나 그러면 보험료는 훨씬 뭐 적은 금액을 오래 내는 거죠. 자, 얘는 십 년 납 환급률이에요.